제가 근교로 좀 나왔어요, 선생님.
<laughs> 좋은데요? 너무 좋아.
예, 좋네요, 여기.
오는 길이 멀고 힘들어서 그렇지, 귀찮아서 그렇지. 오면 좋아. 어디든지 그런 것 같아.
오늘의 주제는 그리움이에요.
그리움도 종류가 많을 것 같아. 사람에 대한 그리움.
네.
그러니까 선생님도 이제 어머니가 좀 많이 생각나실 텐데 언제 좀 가장 그리우신지.
지금은 이제 얼굴이 그게 희미해졌어요. 그리고 나는 내가 지금 어머니 살아계셨을 때 나이보다 더 많이 먹었잖아. 그러니까 기억도 희미하기는 하지만 우리 엄마 아버지가 우리 엄마 아빠의 사주를 내가 알잖아.
네.
돌아가시고 다 나니까 그 옛날에 어렸을 때 그 추억들이 뭐 이런 추억들 이런 거잖아. 뭐 겪었던 거 이런 것들. 그래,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 만나지 말아야 한다.
음,
그거지. 그게 또 한 번의 공부가 되더라고. 그래서 궁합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다 안 맞았으니까. 그래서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그 궁합이 안 맞거나, 만약 우리 엄마가 이게 참 되게 아픈 과거인데, 그 당시에 어렸을 때 하도 그 좀 심해서 보따리를 싸다 풀었다 싸다 풀었다가 참 많이 했어, 우리 엄마가.
음.
외갓집에도 갔다가도 오고 안 산다고.
아, 아버지 때문에?
밤에 막 엄마가 이제 가방을 둘러매고 나가는 거야. 이제 기차를 타러 이제. 그래서 내가 막 울면서 쫓아가서 엄마 손을 딱 잡았어. 가지 말라고. 그러더니 손을 딱 이제 냉정하게 딱 내려치더라고, 엄마가. 그래서 그러고 한 3, 4일 만에 오셨나 보더라고. 오셨을 거야, 아마. 그냥 또, 그래서, 그런데 그게 지난 생각하면은, 아, 그냥 차라리 그때 우리 매정하게 나한테는 그냥 나쁜 엄마가 차라리 됐었으면, 나쁜 엄마가 되셨으면은 그냥 그렇게 생을 빨리 마감하진 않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나는 내가 지금도 손님을 보면서 정말, 정말 이건 안 되는 부부들은 그냥 보따리 싸라고 그래. 이혼하라고 그래, 나는. 그것이 아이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고. 근데 아이를 위해서 참는 것이 능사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랬으면 없는 것보다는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잖아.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 당시에 헤어졌으면 엄마도 안 돌아가셨을 것이고, 뭐 그 당시에 내가 이해 못할 아픔은 상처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안 계신 것보다는 있는 게 낫잖아. 그런 안타까움이 들더라고. 그래서 사실 왜냐면 당신 뭐 사주가 궁합이 안 맞고 안 맞고 떠나서 남편을 정말 사랑하느냐 아니면 아내를 정말 사랑하느냐, 요만큼이라도 어느 정도 여지가 있느냐, 바뀔 여지가 있느냐, 노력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느냐, 이런 거 저런 거 따졌을 때 여지가 있다면은 데리고 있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굳이 나는 애들 때문에 산다든지 아니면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 경제적인 그리움, 돈에 대한 그리움, 가족에 대한 그리움, 뭐 이런 그리움, 명예에 대한 그리움, 그런 것들이죠.
그쵸.
하루아침에 훅 올라갔다가 하루아침에 훅 자빠지거나 미래 공중타 우르르 무너지는 거지. 사랑도 사랑이 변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변하는 거지. 사랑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뭐든지 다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없어진 상태에서 뭔가 그 그리움에 대한 게 갈망하고 갈구하게 되지. 그게 현상대로 이주된 상태에서는 절대 그 고마움이나 간절함을 모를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서. 남들은 그까짓 거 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람마다 아주 그 하찮은 것이 정말 간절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돈이든 명예든 가족에 대한 사랑이든 뭐든 간에 그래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지. 우리가 한국 사람은 남자들은 그냥 가부장적이다, 고지식하다. 사실 아프리카 검둥이들도 마찬가지로 다 고지식한 거 똑같은 거고요. 사람마다 사주나 똑같아요. 미국 사람이든 일본 사람이 다 똑같, 중국 사람이든 깨어있는 사람은 나이가 먹어도 깨어있는 사람은 깨어있는 거고, 가정교육이라는 걸 난 되게 중요하시 나는 생각하고 싶어요. 이거를 그냥 물론 사주는 어쩔 수 없는 굴레라는 게 있지만, 벗어날 수 없는 굴레 이런 것들이 있지만, 어렸을 때부터 이런, 만약에 어린아이의 어떤 사주를 가지고 아이들을 훈육하나 교육을 시킬 때, 가정교육을 시킬 때, 그 약간 이렇게 그 나름대로 어떤 그 사주의 성격을 약간 마이너스적인 거는 플러스적인 거라든지 마이너스적인 거를 엄마 아빠가 알고서 약간 보듬어 주거나 아니면 컨트롤하고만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충분히 나는 조금 앞서갈 수 있거나 아니면 덜 힘들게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게 제일 안타까운 거지. 사실 요새는 사주보다도 어떤 그런 것보다도 사주팔자의 어떤 흐름보다는 너무나 각박한 생활 속에, 변해가는 생활 속에 그 마음의 병을 앓는 사람이 너무 많아. 귀신적인 어떤 뭐 신적인 빙의 이런 것보다도.
그냥 무작정 카페 와서 카메라를 켜봤어요.
음, 음, <laughs>
뭐에 대해서 얘기를 했냐 하면 사실 그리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좀 나눠봤습니다.
음.
일광암 사랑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